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광쌤 이광조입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유월 모평 십칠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그림 가와 같이 마찰이 없는 수평면에서 물체 에이비씨가 등속도 운동을 하고 있고요. A와 C는 같은 속력으로 B를 향해서 운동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B를 향하고 있긴 한데 어, 지금 속력은 주어지지 않았어요. 그냥 같다고 합니다. B의 속력은 사로 주어져 있습니다. 이쪽으로 사로 오른쪽으로 가고 있고요. 에이비씨 질량은 삼, 둘, 둘로 이렇게 정해져 있고요. 나는 가에서 B와 C 사이의 거리, 얘네 둘 간의 거리를 시간에 따라서 나타낸 것이 이제 주어졌고, 어, 동일 직선상에서 운동한다. 자, T가 영에서 칠 초까지 A가 이동한 거리를 물어봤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우선 기본적으로 이제 문제 형태는 어떻게 되냐면, 얘네들의 속력을, 처음 속력을 알고 난 상태에서 얘네들이 충돌을 하게 되면 속력이 바뀌겠죠? 그 다음에 또 충돌하게 되면 속력이 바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 충돌하기 전에 얼마큼 가다가 충돌하고 바뀐 속력으로 얼마큼 갔겠느냐, 이제 그거 묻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운동량 보존을 법칙을, 그쵸? 운동량과 충격량을 이용해서 충돌 전과 충돌 전의 운동량과 충돌 후의 운동량이 보존된다는 사실을 통해서 이제 전후 속력을 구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럼 이제 우선 비씨와의 사이의 거리를 보게 되면 요거 둘을 먼저 보는 거예요. 십이 미터 떨어져 있다가 이 초 만에 영으로 거리가 좁혀졌어요. 그러면 이 초 동안에, 이 초 동안에 얘네들이 다가와서 어떻게 된다? 거리가 영이니까 충돌했다는 거예요. 됐죠? 그럼 십이 미터를 이 초 동안 갔기 때문에 상대 속도가 육이라는 겁니다. 그럼 이건 무슨 얘기냐면 얘가 이쪽으로 사로 갈 때 상대 속도가 육이 되기 위해서 얼마? 얘가 마이너스 이, 이쪽으로 이가 되면 상대 속도가 육이 되죠. 그 얘기는 뭐냐면 십이 미터라는 거리가 현재 떨어져 있는데 B가 정지한 상태에서 C가 육으로 가면 이 초 동안에 충돌한다 이거나, 아니면 C가 정지해 있는데 B가 육으로 가서 이 초 동안 정지한 거나 이거나 똑같이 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정확하게 지금 우리가 이제 요 B라는, 어, 속력이 주어졌기 때문에 C의 속력을 알 수 있었죠. 이건 무슨 얘기냐면 똑같이 상대 속도는 육인데요. 이 초 동안에 B는 사, 사 해서 팔 미터 가고, 그 다음에 C는 일 초에 이십 가니까 이 초 동안에 사 미터 가서 얘 팔 미터, 얘 사 미터 가서 그래서 십이 미터 거리를 이 초 만에 좁혀왔다 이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그런 개념으로 살펴보는 거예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처음 속력을 이렇게 구했고요. 아까 문제 조건에서 A와 C가 같은 속력이니까 얘는 이쪽 방향으로 이로 달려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봐봐요. B와 C가 충돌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얘네들이 거리가 멀어지고 있죠. 근데 여기서도 이 초 동안에 이제 멀어지는 걸 보게 되면 이 초 동안에 붙어 있다가 팔만큼 갔어요. 거리가 팔만큼 벌어졌어요. 그럼 이 초 동안 팔만큼 갔으면 상대 속도가 사거든요. 그럼 이걸 이용하는 거예요. 얘랑 B와 C와의 상대 속도가 사가 되면 됩니다. 그럼 이쪽 충돌 후에 이게 지금 우리가 구한 게 요 녀석들이 충돌 전에 속도를 구한 거고요. 이제 충돌 후의 속도를 구할 건데 충돌 후는 이때 V라고 하면 상대 속도니까 얘를 V 플러스 사로 놓으면 되겠죠. 그럼 이게 충돌 후 요 녀석들이 비씨의 속도가 되는 겁니다. 속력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거는 이제 운동량 보존을 이용하면 되겠죠. 초기 운동량은 이짜리가 사로 가고 여기도 이짜리죠. C 이짜리가 마이너스 이로 다가오고 있을 때 충돌 후에는 이짜리가 V로 갈 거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 C가 이짜리가 V 플러스 얼마? 사로 갈 것이다. 만약에 이게 지금 선생님이 다 플러스로 잡았는데 왼쪽으로 잡으면 요거 마이너스로만 해주면 되죠. 근데 마이너스로 하게 되면 딱 보면 이브이, 이브이가 사라져서 V를 구할 수가 없어요. 그럼 그게 아니란 얘기죠. 그래서 얘는 오른쪽으로 간다는 게 맞는 얘기입니다. 그쵸? 자, 그럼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보게 되면 요거 팔이고요. 요거 마이너스 사니까 계산해주면 사가 되겠고 여기는 이브이, 이브이니까 사브이 남고 플러스 팔이 되니까 아하, 사브이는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 V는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러면 요 녀석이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일이 됐고 충돌 후에는 마이너스 일. 그럼 얘는 이쪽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로 가고 얘는 이쪽 방향으로 삼으로 간다는 얘기예요. 되겠죠? 그 다음에 요 녀석이 그럼 이렇게 되면 상대 속도 얼마? 사라는 걸로 쭉 가면 되는데 갑자기 또 상, 여기 지금 상대 속도가 바뀌었죠. 또 변화가 됐어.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얘는 요대로 이제 멀어지니까 얘는 일로 가고 일로 가니까는 A하고 그러니까 B하고 C는 충돌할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B는 그냥 지갈 길 가고 있는데 요 B라는 녀석이 A, 즉 요 초기 속도 이라는 거랑 요 일로 가는 거랑 충돌을 해서 요게 초기 속도고 나중 속도를 또 구해야 되겠죠. 그럼 얘도 변하고 얘도 변할 텐데 이 변한 거랑 요 녀석하고의 상대 속도가 달라졌기 때문에 여기 또 상대 속도 달라졌다. 그러면 여기서 달라진 상대 속도를 통해서 어떻게? 요 녀석을 구할 수 있고 그럼 요 녀석을 통해서 충돌 전과 충돌 후의 속도를 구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A가 변한 것도 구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요거 한번 봐봐요. 여기서는 즉 팔에서 십사까지, 즉 육 미터를 가는데 일, 이, 삼 초가 걸렸으니까 이때는 상대 속도가 얼마? 이가 되는 거잖아요. 이가. 그쵸? 그래서 얘가 상대 속도 이. 그러면 얘는 삼으로 그대로 가고 있는데 상대 속도가 이가 되려면 얘가 이쪽 방향으로 일로 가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됐습니다. 그럼 이제 A의 충돌 후 속도를 구할 수 있어요. 자, 그럼 A의 초기 조건은 이로 가고 있을 때 B는 일로, 마이너스 일로 오고 있죠. 자, 그럼 요거 운동량 보존 두 번째로 쓰겠습니다. 이제는 이거는 A와 B의 충돌이에요. 삼짜리예요. A. 삼짜리가 이로 가고 있고 그 다음에 이짜리가 마이너스 일로 다 가고 있습니다. 이게 충돌 전이고요. 충돌 후에는 결과적으로 삼짜리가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요 이짜리라는 녀석은 일로 간다는 얘기죠. 그럼 요 육하고 마이너스 이니까 사가 되겠고, 요거 계산하면 이가 되니까, 어, 삼 네모는 이가 되죠. 그래서 요 네모라는 속도는 삼분의 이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A의 충돌, 최종 충돌하고 난 다음에 속도는 삼분의 이가 된다는 거. 됐죠? 그러면 영에서 칠 초까지, 영에서 칠 초까지 A가 이동한 거리를 구하라 그랬는데, 우선은 영에서 사 초까지는, 영에서 사 초까지는 A는, 그러니까 B와 C가 충돌해가지고 서로 이제 충돌 전에 접근했다가 충돌 후에 이렇게 멀어지는 거잖아요. 그때는 A는 그대로 그냥 이라는 걸로 갔어요. 그래서 이라는 속도로 사 초 동안 갔으니까 팔 미터 갔고요. 그 다음에 사 초부터 칠 초까지 삼 초 동안은 이로 가던 애가 충돌해서 삼분의 이로 가죠. 그래서 삼분의 이라는 속도로 삼 초 동안 갔으니까 이 미터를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총 칠 초 동안, 그러니까는 사 초 동안 팔 미터 가고 나머지 삼 초 동안 이 미터 가니까 총 십 미터를 가겠다. 그렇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 이렇게 체크하면 되겠습니다.